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2005년 8월 중순경에 임했던 그런 불세례 경험을 한 넉 달 정도 하는 중에 12월 성탄절 주간에 경험한 일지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목은 엎드려 절하세. 2005년 12월 19일 목 주위와 다리가 뜨겁다. 진동이 오고 떨린다. 떨림과 진동은 파루시아 하나님의 임재의 한 방법이다. 오후에 서 있는데 갑자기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다 하는 사실이 충격으로 다가와 어지러워 서 있기가 힘들어 주저앉았다. 술 취한 것 같은 성령의 임재가 나를 짓눌러 왔다. 12월 23일 꿈에 교수가 신학을 강의하고 있었다. 갑자기 내 옆에 학생 중 한 명이 쓰러졌다. 옆에 학생이 붙들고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는데 교수도 당황하여 어떻게 해보라고 말하였다. 내가 붙들고 방언기도 후에 마귀를 쫓아내고 눈을 뜨게 하여 내어 보내었다. 옆에 그동안 성령 사역을 하던 친구 목사가 서 있는 것을 보았다. 치유 사역에 관한 꿈이었다. 병 고치는 것, 마귀에게 꾸짖는 것, 그리고 내어 쫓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이다. 신학교 교수가 할 수 없는 일이다. 그러면서 한국에서 목회할 때 엄마가 택시 회사를 운영하고 자신은 큰 기업의 차장으로 좋은 아파트를 사 이사하고 어린 딸들과 부인과 행복하게 살 줄 알았던 40대 초반의 우리 교회 성도가 갑자기 위암이 걸려 죽어가면서 내가 이렇게 젊은데 왜 죽어야 되나 하던 말이 기억이 났다. 그때 30대 젊은 목사로서 병 고칠 능력이 없어 그냥 마지막으로 봉고에 태워 기도원에 데리고 가고 오면서 영혼 구원에 대해서만 전했고 결국 얼마 후 장례식을 치렀던 것이 생각이 나면서 뜨겁게 눈물이 났다. 무릎 밑이 뜨겁다. 목을 불이 휘감아 돈다. 암은 믿는 자들에게 골리앗과 같다. 그러나 다윗 같은 믿음의 사람이 일어나면 암도 이길 수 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그는 여호와 라파 치료자시다. 킹덤 빌더즈가 암센터가 될 것이다 하셨다. 미리 꿈에 마귀를 꾸짖어 쫓아내는 치유사역 훈련을 시키신 것이다. 축사 훈련을 시키신 것이다. 12월 24일 너 하나님의 사람아 사울의 갑옷을 벗어라. 물맷돌을 들어라. 주님이 말씀하셨다.
사울왕과 이스라엘 군사들은 모두 자신들과 골리앗을 비교하였다. 그러나 다윗은 골리앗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았다. 그 대신 골리앗을 자신이 믿는 하나님과 비교하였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였다. 사울과 다윗의 기름 부으심 자체가 차원이 다르다. 사울은 한 번, 다윗은 세 번 기름 부으심을 받았다. 사울은 훈련 없이 왕이 되었고 다윗은 혹독한 믿음의 훈련을 통해 왕이 되었다. 사울은 그의 군대를 의지했으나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했다. 시편 27편 1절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사울의 갑옷을 벗고 물맷돌을 들라고 주님이 음성을 들려주셨다. 기름 부으심이 능력이다. 이와 같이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은 문제와 자신을 비교하지 않는다. 그것을 하나님과 비교한다. 그리할 때 문제가 문제되지 않는다. 창세기 18장 14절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이다. 마가복음 9장 23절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빌립보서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12월 25일 성탄주일 Church on the Way 교회 예배에 참석했다. 성탄 찬송 O Come All Ye Faithful 참 반가운 신도여 찬송을 불렀다. 그런데 후렴구절 O come let us adore him 엎드려 절하세 할 때 그 교회 담임인 유명한 잭 헤이포드 목사님을 비롯해서 앞에 서서 찬양하던 목회자들과 장로들, 지도자들을 필두로 모두가 고개를 숙이며 엎드려 절을 하는 것이었다. 후렴에 세 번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노래를 부르며 그렇게 세 번 머리를 조아리는 것이었다. 처음 보는 것이기도 하였고 어찌할 줄 모르면서도 따라서 고개가 숙여지지 않는 뻣뻣함이 나를 서 있게 하였다. 그것도 4절까지 모두 12번 머리를 숙였다가 올리는 모습이 흡사 어떤 사이비 집단과 같이 여겨지기도 하였다. 손뼉치고 손을 높이 드는 데까지는 따라하였지만은 고개는 숙여지지 않고 엎드려지지 않는 것은 왜일까? 그는 만왕의 왕이시다. 오늘은 왕이신 그리고 나의 구세주이신 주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성탄주일이다. 예배와 경배라는 말 자체가 엎드려 절한다는 말이 아닌가 많이 생각나게 하는 예배였다.
그 이전인지 그 이후인지 기도 중에 천국문이 열리면서 아래로 좌우 깔려 내 앞으로 밀려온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 앞에 바닥에 코를 대고 두 팔을 앞으로 땅에 맞대면서 바짝 엎드려 절할 수밖에 없었던 그 영적 경험 이후부터는 엎드려 절하고 있다. 성탄절이 아니라도 엎드려 절하자. 그는 가장 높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시요 만왕의 왕이시다. 2005년 12월 26일 하루 늦게 26일 새벽에 도착한 성탄 선물에 대한 기록이다. 2005년 12월 5일인가 6일인가 성탄절을 20일 정도 남겨놓은 때였다. 이번 성탄에 무슨 선물 받고 싶어 라고 파사데나 기도의 집 리더인 셰릴 자매가 3시간 가까이 워십과 기도로 몸을 가누기 힘들 정도의 하나님의 임재에 빠진 나에게는 아들, 딸이나 조카뻘 되는 20대, 30대 팀원들에게 한 사람씩 돌아가며 묻고 있었다. 제각각 나는 이번 성탄에 이런 선물을 원해 라고 하는 말이 아스라이 들려오는 가운데 성령의 새 술에 취해 비스듬히 소파에 기댄 내 차례가 되었다. Pastor David John, what present do you want for Christmas? 데이빗 전 목사님, 이번 크리스마스에 무슨 선물을 원해요? 그때 기다렸다는 듯이 내 입에서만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I want to see the face of Jesus in this Christmas. 이번 성탄에 주님의 얼굴을 보기 원해 라는 말이 튀어나왔다. 그러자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며 더 이상 말이 없었다. 혹시라도 어떤 선물을 원했던 형제 자매들에게 무안을 준 것은 아닐까? 나만 신령한 채 한 것은 아닌가? 라는 생각조차도 들지 않았다. 그 점 그때 내가 진정으로 원한 것은 다른 무엇보다도 진정으로 주님의 자비하신 얼굴을 한번 볼 수 있었으면 하는 것이었기 때문이었다. 정말 나와 세상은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라는 찬송이 그때 내 간절한 소원이었던 것이다. 그때가 내 나이 만 51세였다. 늦은 나이인 44세의 박사 유학을 와 학위를 마치고 신학교 교수 초빙이 있었으나 하나님께서 2년 동안 가지 못하게 막으심으로 너무 막막해 있던 차에 새벽에 들려온 하나님의 음성을 붙잡고 45일간 그야말로 처절하게 모든 것을 전폐하고 밤낮으로 앉아있던 나에게 하나님의 불세례가 임하였다. 4개월째 정결케 하는 하나님의 불이 온몸의 피부 근육을 태우며 핏줄에게까지 들어가서 따가워 잠을 자지 못하는 중에 드디어 하나님의 영광이 나흘 동안 구름이 감싸듯 임해서 낮에 길을 가는데도 몸이 붕붕 떠 천국에 있는지 땅에 있는지 모를 정도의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맛보고 있을 때였다.
입에서 나온 대로 매일 밤 꿈에 주님의 얼굴을 보기를 기대하면서 새벽에 잠을 깼다. 24일 아침도 지났다. 24일 밤 간절히 기도하고 잤다. 주님의 얼굴을 선물로 받기 원했던 25일 마지막 날 새벽 일어났는데 아무것도 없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전처럼 실망이 되지 않고 섭섭한 마음이 나지 않았다. 오히려 내년 성탄절까지 주님의 얼굴을 보기를 소원해요 라는 고백이 나왔다. 확실히 고3 때 성령 세례 받았을 때보다 이제 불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고 나니 달랐다. 내년 성탄절까지 1년이라도 매일매일 주님의 자비하시고 인자하신 얼굴을 보기 위해 사모하겠다는 마음은 진실이었다. 성탄절이 지났다. 도무지 기대하지 못한 26일 새벽의 꿈이었다. 맑은 하늘에 갑자기 너무나도 하얀 구름이 양쪽에서 한 가닥씩 날아오는 것이 보였다. 그러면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였다. 길게 내려가는 양갈래 머릿결들이 그려졌다. 그 다음으로 양 눈썹이 그려졌다. 눈과 코가 수놓이듯이 그려지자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주님이시다. 온몸이 불타오르며 속으로 소리치는 순간 입술이 그려지기 시작하였는데 입술이 다 그려지고 나서도 멈추지 않고 입술꼬리 한쪽이 실로 잡아 올려지듯이 공중으로 올라가는 것이었다. 스마일을 넘어서서 주님께서 나를 향해 너무나도 아름답게 웃으시는 모습이었다. 인자하신 주님의 얼굴을 보기 원했는데 그것을 넘어 나를 향해 웃으시는 주님을 선물로 받은 것이다. 우리 집 벽에는 몇 년 전부터 활짝 웃고 있는 주님의 얼굴이 걸려있다. 한국에서 타주에 부흥회차 왔다가 돌아가는 길에 어느 화가 장로님께로부터 선물을 받았는데 자기한테는 안 맞다고 하면서 주길래 속으로 나에게는 정말 잘 맞다 라고 하며 친구 목사에게서 받은 것이다. 그 이유를 설명해봤자 주님의 웃는 얼굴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에게 오히려 이상히 여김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아무 말도 안 했지만 꿈에 본 주님의 웃으시는 얼굴을 이제 그림으로 간직하고 있는 것이다. 이 경험을 통해 이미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응답이 오지 않아도 실망치 않고 낙심치 않고 오히려 그것을 더 간절한 원함으로 바꾸는 것이 내가 원하는 수준보다 하나님의 수준의 선물을 받는 비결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또한 간절히 원하는 것을 받게 된다는 것은 땅의 것만 아니라 위의 것을 포함하는 것이라는 사실이다. 그리고 그것은 더욱 귀하다. 평생 간직할 수 있을 테니 말이다. 야고보서 1장 17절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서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골로새서 3장 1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고린도전서 14장 13장 12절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아멘. 엎드려 절하세. Thank you Lord. 주님을 찬양합니다.